시선은 가운데 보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첫 소환 조사 오셨는데 심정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수사에 잘 협조하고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검찰에서 김건희 여사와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역 일체라든지 원본 영상을 제출해달라고 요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제출을 하시는 건가요?
그건 잘못 알려진 내용이고요. 저는 이 디올백 수수 사건이 서울의 소리를 통해서 보도될 때 그때 당시 MBC 소속이었던 장인수 기자에게 모든 영상 원본과 또 카카오톡 원본 또 여러 가지 부대 자료들을 다 넘겨줬습니다. 넘겨줬고 저는 소지하고 있지 않고요. 예, 갖고 있을 이유도 없고 마음껏 취재하고 보도하라고 담당 취재 기자에게 다 넘겨줬습니다. 오늘 아무것도 제출하는 거 없습니다.
아마 당시에 여사와 나눈 카카오톡을 했던 휴대전화라든지 그 촬영을 했던 손목시계라든지 그런 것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네. 그런 것도 역시 저는 그동안 5개월 가까이 많은 방송 인터뷰, 방송 출연, 또 강연을 통해서 수없이 이 사건에 대한 내막을 소상하게 국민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이해를 시켜드렸습니다. 그거를 담당 검사들이 채집해서 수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카톡으로도 이제 대화를 나눴다고 하셨는데 그 시점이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셨는지.
그것도 역시 이제 검찰에서 소상하게 밝히겠습니다.
접견 이후 작성한 메모랄까요? A4 용지 6장은 제출을 하시겠다.
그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잘못 알려진 거고요. 제가 1차 접견 때 김건희 여사와 나눈 대화를 그냥 손바닥만한 종이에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이렇게 메모한 거, 그것이 잘못 알려진 거고, 다만 뭐 6페이지짜리 이런 얘기 나온 거는 폭로 방송이 1회부터 4회 방송이 나갈 때 그것을 준비하는 취재 기자들에게 방송용으로 내가 이렇게 작성해 준 것뿐이지 메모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 메모를 좀 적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
잘못 알려진 사실입니다. 뭐 그냥 김건희 여사랑 1차 접견 때 나눈 대화 중에 좀 생각나는 거, 뭐 그런 발언을 좀 내가 적어놨던 거죠. 네. 네.
네, 끝으로 한 가지만.
요 정도로.
예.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면 도덕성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여기는 검찰이고 오늘 또 조사를 받으실 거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당시 김건희 여사에게 줬던 가방이라든지 이런 물품이 대통령의 직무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아마 살펴볼 걸로 보입니다.
직무 관련성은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검찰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고요. 이 사건의 본질을 제가 말씀드리고 들어갈게요. 이 사건의 본질은 디올백을 수수했느니 샤넬 화장품 세트를 수수했느니 이게 본질이 아니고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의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화하고 이원화하고 사유화한 사건, 그리고 국정농단을 하면서 이권 개입하고 인사청탁하는 것, 이것이 저에게 목격이 돼서 이게 시작이 된 거고, 그리고 저에게 받은 명품백뿐만 아니라 저 말고도 다른 대기자들이 복도에서 김건희 여사를 접견하려고 선물을 들고 서 있는 것, 이것을 기자 여러분들이 취재해 주셔야 되고, 또한 심지어는 한남동 관저로 이사를 가서도 백석대학교 설립자 장종현 박사로부터도 1,000만 원 상당 이상의 고급 소나무 분재를 관저 정문을 통해서 그 선물이 들어간 것, 이런 것도 여러분이 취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백석대 설립자 장종현 박사는 학교 공금 횡령 때문에 총장 직위해제가 됐고 또 재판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보낸 선물을, 뇌물성 선물을 대통령이 직접 받고 관저로 보냈다는 건 대통령이 받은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받고 영부인이 받았다는 것, 이것을 저는 강조했던 것이고, 또 아울러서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다면 이것도 여러분이 취재를 해주셔야 되는데, 김건희 여사가 검찰 간부 시절 부인의 그 자격으로 커머나 컨텐츠 전시회를 할 때마다 대기업의 협찬과 후원의 명목으로 그런 많은 자금을 지원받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 여러분 취재해 주셔야 되고, 중앙지검장 시절 검찰총장으로 그 진급하는 그 무렵에도 23개 업체로부터 또 협찬과 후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검찰총장 혹은 검찰 간부 부인 시절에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많은 선물과 뇌물, 후원의 명목으로 이런 부정한 행위를 했다면 대통령에 당선돼서 영부인이 된 이후에는 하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통해서 선물을 받았고, 저 말고 같은 날 복도의 다른 대기자들의 손에도 명품 가방이 쥐어졌고, 한남동 관저로 이사로 가기까지 또 그런 과정에서도 알 수 없지만 많은 그런 선물을 받아왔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선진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을 책임진 대통령과 배우자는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로 청렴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대통령과 대통령의 배우자의 시대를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론을 질타하고 들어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언론의 기능과 역할은 권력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것이고 권력의 부정부패를 캐내는 일이 언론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언론을 보면 특히 레거시 미디어, 주류 언론들을 보면 언론을 감시하고 견제하기는커녕 언론을 측면 지원하고 언론과 야합하고 언론과 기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저는 너무나 아쉽고 분노스러워서 이 국정을 책임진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떠한 분인 걸 제가 잘 알기에 그들의 실체를 조금이나마 공공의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저는 언더커버 형식으로 김건희 여사를 취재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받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철수 대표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질책한 거 아시죠? 저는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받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됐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